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 바로 교육부의 정책 기획보고서입니다. 우리나라 연구개발의 두 축이죠. 대학과 정부 출연 연구기관, 그러니까 출연연 사이의 그 보이지 않는 벽, 이걸 허물기 위한 전략을 다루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요즘 뭐 기술 패권 경쟁이다 뭐다 해서 알앤디 혁신이 정말 중요해졌잖아요.
그렇죠. 시급하죠.
네. 그런데 이 대학과 출연연 사실 정부 알앤디 예산의 육십 퍼센트 이상, 또 박사급 연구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와, 엄청난 비중이네요. 핵심 중의 핵심인데.
그런데도 이 둘 사이의 협력은 좀 저조했어요. 계속 문제 제기가 있었고요.
아, 그래서 이 보고서가 나온 거군요.
네. 그래서 오늘 이 보고서에서 지적하는 주요 문제점과 그 해법들을 음, 크게 세 가지 범주로 나눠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첫 번째 범주가 뭔가요?
첫 번째는 바로 인적, 물적 자원의 교류하고 활용 시스템이 좀 미흡하다 이겁니다.
사람과 장비 교류가 잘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작년 기준으로 출연연에서 대학으로 간 인력이 삼백이십구 명, 반대로 대학에서 출연연으로 간 경우는 백사십사 명.
네.
음, 여기에 그쳤어요.
생각보다 정말 적네요. 교수님들 설문 결과를 보면 더 심각하다면서요?
맞아요. 출연연과 교류 경험이 있다. 이게 십 퍼센트가 채 안 된다고 하고요. 왜 어렵냐 물어보면 정보가 부족하다? 아니면 뭐 소속 기관이 좀 소극적이다. 이런 답변들이 많았어요.
연구 장비도 마찬가지겠죠? 같이 쓰면 좋을 텐데.
그럼요. 그런데 공동 활용을 허용한 장비 비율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거기에 그치고 관련 규정도 좀 미흡한 실정입니다.
결국 국가 알앤디 자원을 비효율적으로 쓰고 있다는 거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그래서 보고서에서는 이 칸막이를 좀 제거하자 이런 방안들을 내놓고 있어요.
오, 어떤 것들이 있나요?
구체적으로는 이제 학계랑 연구계 연구자들이 서로 겸임이나 겸직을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우수 사례 기반으로 안내서를 만들자.
네네, 가이드라인 같은 거군요.
네, 그리고 인력 교류에 드는 비용 이것도 지원해주고 또 지역별로 연구 장비를 공동 활용하는 거점 이런 걸 운영하자.
아, 지역 거점.
심지어는 출연연 부지나 건물을 대학에 활용할 수 있게 규제 특례, 그러니까 특별 예외를 만들자는 제안까지 나왔습니다.
와, 그건 정말 파격적인데요. 부지나 건물까지요?
네, 그만큼 절실하다는 거겠죠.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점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연구의 연계성 부족 문제라군요.
네, 두 번째는 연구 단계 간 연계가 부족하고 또 장기적인 협력 생태계 기반이 좀 부재하다 이겁니다.
대학은 기초연구, 출연연은 응용 개발 연구에 치우쳐 있다고요?
맞습니다.
대학은 기초연구 비중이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출연연은 반대로 응용 개발 연구가 칠십일 퍼센트 정도예요.
아, 역할 분담은 확실한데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대학의 좋은 기초연구 성과가 출연연을 통해서 기술 사업화로 이어지는 그 과정이 좀 매끄럽지 못하다는 거죠.
그 결과가 기술료 수입 차이로 나타나는 거군요.
네, 기술료 수입만 봐도 출연연은 건당 한 사천육백팔십만 원, 네, 대학은 천사백칠십만 원 수준이에요. 차이가 꽤 크죠?
음, 협력 자체도 좀 단기적이라고요?
네, 이게 또 문제입니다. 대부분 정부 과제 중심으로 만나다 보니까 협력 기간이 평균 삼 점 칠 년, 그 정도로 짧아요.
아, 과제 끝나면 그냥 헤어지는 건가요?
네, 그런 경우가 많아서 장기적인 성과를 만들기가 어려운 구조인 거죠. 안정적인 알앤디 성과 창출을 좀 저해할 수 있고요.
그럼 이걸 해결하기 위한 방안은 뭔가요?
그래서 보고서는 학연 공진화 시스템, 이걸 구축하자고 제안합니다. 대학과 출연연이 함께 발전하는 시스템이요.
학연 공진화 시스템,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예를 들면 대학과 출연연 연구자가 공동연구 책임자가 되는 공동연구실, 제이알엘이라고 하죠. 이걸 추진하고요.
네, 공동연구실.
더 나아가서 아예 독립된 공간이랑 예산을 갖춘 공동연구소, 제이알씨, 이것도 신설을 확대하자 이런 방안이 있습니다.
아예 조직을 합치는 거네요.
네, 그런 형태도 있고 또 양쪽 기술을 합쳐서 공동연구소 기업 설립을 확대하는 방안도 있어요.
연구소 기업이요?
네, 그리고 대학 기술이랑 출연연 인프라를 결합하는 학연 오픈랩 운영이라든지 공동기술이전 센터 확대 같은 방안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연구부터 사업화까지 쭉 이어지도록 하자는 거죠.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문제점은 뭔가요?
마지막은 이런 협력을 촉진하기 위한 제도적인 기반이나 네트워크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아, 시스템적인 지원이 부족했다는 거군요.
네, 기존 사업들은 주로 개별 과제 단위 지원에 머물렀어요. 그래서 기관 대 기관의 큰 틀에서의 협력 지원은 좀 미흡했다는 평가가 있고요.
학연 협력 플랫폼 유니코어 같은 것도 있지 않았나요?
네, 있었습니다만 이것도 사 개 플랫폼 지원에 그쳤고요. 또 엠오유는 많이 맺었는데 실제 공동교수제나 공동대학원 운영 같은 실질적인 협력은 일부 기관에 한정되어 있었어요.
음, 부처 간 협력이나 지역과의 연계도 좀 아쉬웠고요.
맞습니다. 그런 부분도 지적이 됐죠.
결국은 전반적인 알앤디 생태계를 바꿔야 한다는 거네요.
네, 그래서 보고서는 개방형 공공 알앤디 생태계로 전환해야 한다, 이걸 강조합니다.
개방형 생태계, 어떤 방향인가요?
국가적으로 중요한 임무를 중심으로 대학과 출연연의 역량을 좀 결집시키고요. 주요 알앤디 사업 평가할 때도 학연 협력 계획을 좀 비중 있게 보자, 이런 제안이 담겨 있습니다.
아, 기존 플랫폼은 어떻게 하고요?
기존의 그 유니코어 같은 플랫폼은 지역 주도 혁신, 라이즈라고 하죠. 이것과 연계해서 지역 기반의 협력 플랫폼으로 확대하자고 제안합니다.
인재 양성 측면에서는 어떤 제안이 있나요? 이것도 중요할 텐데요.
물론이죠. 아주 중요합니다. 학부생 인턴십부터 시작해서요. 박사과정 공동지도, 또 신진이나 중견 연구자들의 공동연구 지원까지 연구자의 성장 단계별로 맞춤형 공동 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지원하자는 겁니다.
어, 단계별 지원이군요.
네, 그래서 학부생 인턴십 참여 부담은 좀 줄여주고 공동 학위 과정은 늘리고 또 학생 연구원 처우 개선 같은 구체적인 방안들을 통해서 미래 인재를 함께 키우자는 거죠.
네, 정리를 해보면요. 오늘 살펴본 교육부 보고서는 결국 대학과 출연연, 이 두 거대한 조직 사이에 그동안 좀 보이지 않았던 벽들, 이걸 허물어서 우리나라 전체의 알앤디 혁신 역량을 한 단계 끌어올리겠다, 이런 구체적인 청사진을 제시하고 있네요.
맞습니다. 상당히 종합적인 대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논의들이 듣고 계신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이게 단순히 연구자들만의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어쩌면 새로운 기술 발전이나 또 우리 삶의 변화, 지역사회의 발전과도 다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작점이 될 수도 있겠죠.
이 계획들이 정말 성공적으로 다 추진된다면 앞으로 한 십 년 뒤에 우리나라의 혁신 지형은 어떻게 재편될까?
아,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기관 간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좀 흐릿해질 때 우리가 지금은 예상하지 못하는 또 다른 어떤 도전 과제나 혹은 새로운 기회가 생겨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고민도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탐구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